오십 대 오십육 다 했어야 되는데 마지막이 조금 피니시가.
할 것이다. 주먹이 나갈 것이다.
네, 김성 아 케이오승이에요. 발휘된 가운데 바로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도전자 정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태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호근 사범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 체육관 이렇게 시작하면서 여지껏 한 십 년째 체육관 같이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운영하다 보면은 저희 체육관에서 이렇게 배우신 분도 있지만 다른 체육관에서 이렇게 배우시다가 이렇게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또 체육관, 다른 체육관을 뭐 이, 삼 년, 뭐 한 사, 오 년 더 많이 다니셨던 분도 오신 분 계신데, 그분들이 가장 이렇게 많이 하는 질문들이 쓱빵을 할 때, 쓱빵 이렇게 뭐 받아치기 할 때나 바로 엎어 올려치기 할 때 다리를 빼는 건지 아니면은 다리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건지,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 우리가 이런 질문 받을 때마다 이렇게 아, 설명해주는 이런 거 되게 많이 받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희가 설명을 많이 이렇게 해주고 하는데, 이게 체육관마다 약간 방식이 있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를 잘 떠나서 다리를 이렇게 빼고 받아치는 거는, 자, 일단 한번 사원님이랑 잘 해볼게요. 자, 다리를 빼고 이렇게 받아치는 방법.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리 빼고 받아치는 거. 이런 거는 다리를 빼고 이렇게 받아칠 때는 전체적으로 더 안정성이 있어요. 체중을 뒤로, 뒤로 옮길 수도 있고 뭐 몸도 뺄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체중을 앞에, 앞에, 체중이 앞발에 있을 때 되게 효과적으로 좀 더 빨리 움직일 수가 있어요. 체중이 뒷발에 있을 때는, 뒷발에 있을 때 그건 무거울 만큼 약간 또 느낄 수 있는데, 체중을 앞발에 두고 있을 때는 발 빼는 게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쓱빵을 할 때는 발을 빼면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체중을 앞발에 둔 상태, 앞발에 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되고, 또 그냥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쓱빵을 할 때는, 쓱빵을 할 때는 그냥 체중을 뭐 체중이 어느 정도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뒷발에 있어도 되고, 뭐 앞발에 있어도 되고, 중간에 있어도 되고. 쓱빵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이런 거는 체중을 쓱은 체중을 이렇게 옮기는 건데, 체중을 옮겨서 받아치는 거는 몸을 피한 다음에 받아친 것도 있지만 체중 이동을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하느냐, 또 그게 제일 관건인데, 그런 거는 이제 체중이 앞발에 있느냐 뒷발에 있느냐, 내 상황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그 상황에 맞춰서 맞춰서 움직이는 게 좋아요. 이건 정답이 없고 그냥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또 우리가 사모님 저희가 이렇게 또 가르치다 보면은 이렇게 체육관마다 다른 체육관에서 온 사람들이 이렇게 굉장히 뭐 차이가 많잖아요.
네.
뭐 이렇게 스빵을 뭐 발을 빼는 사람도 있고 안 빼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문제점 많은데, 저희가 또 이런 걸 설명해 줬을 때는 이제 그 사람들이 좀 받아들이기도 쉽게 우리가 할 때는 미트를 가장 많이 치요.
네.
사원님 미트치기 굉장히 많이 지금 수고해 주시고 계신데, 이게 미트를 저희는 실전 연습을 하면서 그거를 이제 몸으로 익히게 이렇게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권투에는 정답이 없듯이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그 상황을 설명해주고 이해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여지껏 다른 체육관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렇게 우리 체육관 오래 다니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네.
참 이게 권투가 뭐 여러 가지 권투가 있기 때문에 참 이런 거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